안녕하세요. 강남선비님 매니저입니다. 자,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자, 카카오, SK하고 이랜드와 손을 잡았죠. CJ는 naver입니다. 자, 여러분 관련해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도 가능하다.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 계속 언급드리도록 할 테니 관련해서 쭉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주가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카카오 마이너스 0.96% 마감했으며 시가에서 강하게 상승이 이뤄주면서 1.5%의 상승 보여주었으나, 자, 개인을 제외한 모든 분야에 있어서 외국인 기관계의 매도 행렬로 음봉 마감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드릴게요. 그렇지만 전일 장대 양봉은 아니지만 전일 거의 한 3% 상승대에 중간 부근에 마감해 주어서 조금 의미 깊게 생각해 볼 수도 있다라고 또 언급을 드릴 수 있어요. 자, 말씀드렸던 넷플릭스 꼼짝마 SKT와 손잡은 카카오, CJ를 품은 naver. 자, 제가 한번 언급드렸던 것 같아요. 카카오가 카카오 TV를 운영하고 있죠. 카카오 TV가 광고 시간이 15초가량 됩니다. 자, 15초를 5초로 줄여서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하지 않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추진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SKT와 손을 잡다는 무슨 이야기일까요? SK 자체 플랫폼인 웨이브가 있죠. 카카오에서 운영 중인 카카오 TV에서 방영 중인 그러한 웹 드라마 또는 드라마, 컨텐츠 등을 SK의 웨이브와 이렇게 협약을 맺어서 카카오 TV뿐 아니라 웨이브에서도 시청이 가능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 살펴보시면 광고를 줄이고 유통 채널에 다 변화라고 말씀을 드리죠. 평균 이용 시간이 웨이브가 넷플릭스보다 높다라고 하니 얼마나 사람들이 카카오 TV에 이제 빠져들게 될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추가적으로 살펴봐야 될 게 여러분 naver 또한 관련한 이슈가 있죠. CJ ENM 스튜디오 드래곤과 혈맹을 맺었다. 자, naver와 카카오가 얼마나 치열하게 동종업계에서 싸움을 이루고 있는지 또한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가 차트가 조금 비슷하게 가죠. naver naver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naver 지금 현 구간에 또 강하게 시가 강하게 상승이 이루어지면서 자, 카카오에 비해서 상승 탄력은 조금 둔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naver는 여러분들이 조금 살펴보셔야 될 점 여기입니다. naver가 클라우드 관련해서 미래에셋생명과 업무 협약을 맺었다. 자, 요 부분 클라우드 업계도 신규로 점점 점점 캐파가 넓어지고 있는 분야이죠. 자, 관련해서 요 naver 또한 호재성 뉴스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실지 조금 힌트가 되셨으면 좋겠다. 자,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고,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방 회원님들은 어떻게 수익이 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자, 관련해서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넘겨가면서 보여드리니까 조금 어지러우신 분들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한 폼에 모아왔습니다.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지난 금요일부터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강남 선비님께서는 유튜브로도 회원님들과 소통을 진행 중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선배님 리딩방은 매일매일 수익이 엄청 많이 나요. 자, 채팅방 캡처한 거예요. 자, 공부하고 주식하니 매일매일 수익입니다. 자, 시드는 적지만 잘 벌어서 와이프 애플워치도 속국 사주고 있네요. 다음 목표는 차를 바꿔주는 겁니다. BC월드 1억 투자해서 20% 수익 저도 감사드립니다. 자, 10월 말에 가입해서 오늘까지 1,500만원 수익. 자, 10월에 들어와서 100만원 수익. 자, 평일 주말 구분 없이 열일하시는 가운데 개인 여가는 언제 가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리딩비가 전혀 아깝지 않다. 자, 주말에도 여러분 대략 1시간이 채 안 되는 정도의 종목 브리핑을 싹 해드리니, 자, 직장인 분들, 평일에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래서 주말에 영상을 봐주시면서 저희 회원님들은 꼭 메모를 하죠. 메모를 해놓고 그 언급드렸던 가격에서 매수해 주시니 직장인이라 대충대충 해도 매일 수익이에요. 아침부터 회의가 있어서 오늘 참여를 못했는데도 수익입니다. 자, 관련해서 직장인분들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 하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성함 남겨주시면 연락드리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연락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러셀 또한 매도는 완료했으나 자, 더 하단에서 또 매수하겠다 라고 해주시면서 끝까지 리딩을 이어주고 있는 모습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송이랑 영상에서 추천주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죠. 관련해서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유튜브로 소통하면서 소프트캠프 바로 추천드렸는데 상한가, 자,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추가적으로 시세를 내주었죠. 소프트캠프 수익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면서 SY 무상증자를 받아서 추가적으로 수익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5일째인데도 수익 중, 싱글벙글님 수익 중, 그느그느님 수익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명동사랑님 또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KSP 9일날 추천드렸고 금요일날 33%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11일날 추천드렸던 보락 또한 17% 이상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러분 조금 여기서 주목해 보셔야 될 점, 여러분 매우 감동적인 히스토리입니다. 왜냐? 자, 어린 아기를 둔 주부입니다. 시드가 적어서 쑥스럽지만 감사하고 뿌듯한 마음에 일주일간 낸 수익 인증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일주일 동안 대략 60만원 정도 수익 챙기셨는데 여러분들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될 점이 24시간 어린 아기를 둔 주부가 어디 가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 좀 생각해 보시면 요 회원님을 와이프로 두신 남편분 축하드린다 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VIP방 추천주 SK하이닉스 23% 상승, 압타머 사이언스 또한 11% 상승. 자, 200만원, 120만원. 자, 이번 달 중간 수익 800여만원 수익 모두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금요일날 추천주였던 아미로직스 또한 9% 상승 이루어주고 오늘 추천드렸죠. 바이브 컴퍼니. 자, 바이브 컴퍼니는 주말 영상에서 강남선비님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다고 합니다. 자, 추천대로 따라와 주신 분들, 자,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요? 오늘 바이브 컴퍼니 작년 수익금을 상회하는 수익의 공시가 나왔습니다. 무슨 공시였냐? 조금 살펴보고 갈게요. 자, 이 부분입니다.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우체국의 차세대 종합금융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매매를 계약을 했다라고 언급을 드리는데 175억가량이죠. 175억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자, 바이브 컴퍼니의 작년 매출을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연간 작년 매출 163억이었죠. 작년 매출을 약 12억 정도를 상회하는 매출 공급 계약으로서 오늘 단일 주권 매매 거래 정지 30분. 자, 이러한 경험 여러분들 어디서 경험해 보실 수 있겠습니까? 자, 바이브컴퍼니 관련해서 매수하신 분들 저 주권이 그 거래 정지가 풀리고 갑자기 갭상해 주었죠. 그 부분에서 매도해 주셨다 하면 추천가 대비 거의 한 15% 이상의 상승 수익 챙기셨을 수 있습니다. 수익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바이브컴퍼니 이외에도 SI 또한 무상증자를 받았습니다. 자, 여러분 관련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생소한 이슈들 또한 매일매일 <laughs> 체험할 수 있는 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월요일 오전장부터 오전장 수익 축하드립니다. 수익, 수익. 그리고 수아부셔님, SKDND 그쵸. 실적주는 모두 다 실적을 목표로 하는 주가에 수렴한다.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결국 수익이 났습니다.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황금노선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보락도 수익 축하드리고 수린주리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SK하이닉스 또한 수익 축하드린다. 너무 종목이 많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주말 실적주 분석 영상 보고 담았죠. 오늘 담자마자 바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갓선비님은 진짜 진짜 최고입니다. 학다리님, 그쵸. 저도 공감합니다. 자, 국제약품, D&D, 현대에너지솔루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14만원, 그리고 30만원, 이 압타머 사이언스도 수익이시죠? 자, 오늘은 개인 매매도 조금 해봤다고 합니다. 가르쳐주신 내용 토대로 조금 해봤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말 영상 살펴보시고 주식을 계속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다 하면 추후에 혼자도 매매할 수 있고 어떠한 종목군들을 매수해야 되는지 교육 영상도 주말마다 매일매일 드리고 매일 장중에 오전 단타 브리핑 그리고 장 마감 이후에 내일 매매할 종목까지 영상을 매일매일 제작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자, 살펴봐 주시면 280만원, 800여만원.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하루이틀님 오늘도 수익 축하드리고 오늘도 변함없이 수익 너무 감사드리면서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바이브컴퍼니 10% 이상이죠. 셀레믹스 11%, 네, 여러분들 관련해서 VIP 관련 가입 문의 가격 저희 이렇게 공정하게 오픈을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VIP 관심 있으신 분들 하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만 이름 남겨주시면 되겠고, 관련해서 연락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요 메일 주소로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따로 연락 가능한 시간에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는 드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매일매일 강남 선배님 영상에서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 있으니 관련해서 수익 챙겨보시면 좋겠고, 관련해서 여러분들 타사에서 혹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무료로 상담해 드릴게요 라고 하는 것들은 다 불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을 가입하게 만들고 관련한 1대1 리딩을 할 경우 불법이다 보니 관련해서 속지 말아달라 라고도 언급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VIP 관련해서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여쭈어봐 주시면 여러분들 저희 이렇게 공정하게 바로 오픈해 드리고 있죠. 33만원에 1개월, 1개월 더하기 1개월 해서 44만원입니다. 자, 여러분, 요 가격 여러분들이 당일날 매수 매도 하셔서 수익금으로 충분히 가능한 금액이다 라고 언급을 드리고, 100만원, 200만원으로 매수하시는 분들 또한 한 달이면 충분히 본전을 뽑고도 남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내가 회사에 다니고 있어서 빠른 대응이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 그 분들 또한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게 어렵지 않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보니 들어오셔서 주말 영상 한 번만 꼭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들 주말에 1시간만 투자해 주셔서 내 시드머니가 뽀글뽀글뽀글 부풀어 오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요 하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만 성함 남겨주세요. 자, 6개월에 99만원도 여러분 대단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 그렇지만 저희 상담팀은 2개월에 44만원 추천드리면서 2개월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추후에 더 기간을 연장해서 더 싼 가격으로 추천드리고 있다 보니 2개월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 들어오신다 하셔도 다 내년까지 여러분들이 내년에 가져가도 될 만한 종목으로 빵빵히 채우셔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회원님들은 사실 들어오셔서 길게 연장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다. 왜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배울 만한 포인트가 정말 많거든요.
한번 들어와 보셔서 체험해 보는 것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과 리뷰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 쭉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